와! 성공했는데? 정신사납게 하기. 빼야 될 것 같은데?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갈게, 갈게, 갈게. 그러지 마. 오. 라인 당겨야 돼요, 초반에. 야, 정복자 빨리 터진다. 아, 근데 자크 착취 진짜 좋아. 50 벌써 포션 빠졌잖아. 이거 먹으면 2렙이라서. 놀래라. 어이씨, 분신이었니? 이런 분신. 아, 저 끝까지 갔으면 잡았을라나? 아니야, 아니야. 도란 쉴드야. 50이 텔포를 탈 거니까. 50 텔 안 타나? 천천히 빅 웨이브 쌓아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50의 피를 한번 빼주면은, 오케이. 이제 집 갔다 오면 완벽해요. <gasps> 위험했다, 이거. 50 저거 구슬 사온 거 봐. 불쌍해. 나 이렇게 피가 안 다냐? 50이 약한 거지? 이거 50 집 가는 거 한 번만 노리고. 집 안 갔네. 50 스킬 빠지면 들어가자. 여기다. 아, 이거 끝까지 갔으면 잡았을라나? 아니, 근데 이 정도로도 이득 봤어. 무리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차피 주도권이 있으니까. 채굴만 노려보자고. 이 정도만 해줘도 not bad 하거든? 썬파 올려야겠지? 썬파 올립시다. 아, 올릴까? 말까? 그냥 썬파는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은 템이라 올려주면은 밥값은 해요. 50 근데 한 웨이브 박아가지고, 한 웨이브가 뭐야? 1.5 웨이브 박았지. 1.5, 1.6, 1.7 웨이브. 나이스 1.7 웨이브. 우리 미드가 좀 힘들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와, 1kill밖에 안 나왔어. top에서 좀 뭔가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50피 살짝 야금야금 꺼내주고. 잡아버렸죠? 플래시 끝까지 안 쓰네. 아낄라고? 일찍 쓰지 좀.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조이랑 리신 같이 오면 재미없긴 해. 내가 봐도 근데 세 칸 채굴은 좀 선 넘은 것 같으니까 빼야겠다. 이번 판 닌탑을 올리긴 해야겠군요. 닌탑에다가 덤불조끼 하나만 올릴까? 그래도 저거 정복자 오공 생각하면은 저 친구 나중에 중무 가가지고 캐리가 살짝 나왔나? 리신 한번 찌를 수도 있겠다. 근데 리신도 top은 안 올 거야. 제정신이면 top 안 와. 왜냐? 그브가 여기 못 치면은 둘 다 죽거든. 다음 턴에 킬이다. 나이스 그부궁! 좋아요. 자크 캐리각을 만들어주는 거야? 뭐야. bottom에서 사고만 안 나면 딱이긴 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사고가 나겠죠? 괜히 말했다. 말 안 했으면 사고 안... 우와 뭐야, 바드가 올렸어? 아 그냥 탑신병자처럼 해? 탑신병자 on 해 그냥? 아 미친 탑신병자하고 혼자 그냥 다 잡아버려? 그럼 게임 쳐요. 타워 너무 많이 맞았는데? 그래도 이길 것 같은 건 뭐지? 나 타워 왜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아 고무고무 까비. 이게 끌어들임이야. 끌어들임. 어이씨, 누구야? 아니 펀치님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와드니까 와드 좀 드시고 하세요. 철권 콤보 가야지 이번에. 느낌 왔어요. 좋아요 지금. 근데 사실 닌탑이라 좀 슬프긴 해요. 와 진짜 무리 안 한다 상대. 탈각이 1도 안 나와요. 와 뭐야. 와 바드 나이스. 바드 좋아요. 아 이거 되게 무난한데 나? 왜 이렇게 무난하게 성장해? 무난하게 성장해버리면 안 되는데? 나 너무 신나는데 이렇게 잘 크면? 도란실드 팔면 비사지 바로 나오네? 3코어. 벌써 3코어? 18분에? 랜드윈 안 가지. 랜드윈은 잘 안 가지. 여기서 이제 덤불 하나만 뽑고 리안드리 50이 중무를 안 띄우면은 덤불은 아직 가지 말자.
와! 성공했는데? 봤어요? 못 보셨겠지? 내가 방금 뭔 짓을 했는지 못 보셨겠지? <laughs> 지렸다. 근데 딜 살짝 모자라서 못 잡은 건 좀 아쉬운데 방금 다 못 보셨겠죠? 굉장히 놀라운 필살기를 했어요. 다 막아줄게. 잘 큰 자크야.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니까. 다 조심해. 끝났다. 아, GG? Q 맞추고 궁극기 쓴 다음에 벨트 평타. 아, 근데 top에서 너무 터졌잖아. 이거 자크 너무 듬직하잖아. 그냥 캐리해버렸네. 여러분, 필살기를 개발하는 사람 누구냐고요? 어니우기. 끝! 잡아버렸죠? 나이스 그부궁! 좋아요. 아, 고무고무 까비. 이게 끌어들임이야. 뭐야. 와, 바드 나이스. 바드 좋아요.